미미야. 아이고. 달림이 또 괴롭히기 시작한다. 또 봐라 언니야. 미미야 언니한테 안 돼 그래. 달림. 달림이 똥구멍 보인다. 그치네. <laughs> 어? 또 봐라 또 봐라 또. 애기 아야잖아. 봐. 미미 아야잖아. 미미가 아야 한다잖아. 봐. 어? 미미 언니한테 이겨버려. 어? 달림이 언니 이놈 해버려. <laughs> 아야 한다잖아 달림아. 미미 아야. 또 봐라 또 봐라 또 봐라. 애기한테 또 왜 그래. 애기한테 또 그래 달림. 요놈의 어봐라 엄마한테 또 물란다. 아야. 엄마 물어 차라리. 애기 물지 마. 미미 아야 하잖아 달림아. 바로 오빠도 다 깼다 놀래가지고. 어? 미미 소리 놀래가지고 애 다 껐다. 어? 바로 내려도 그렇고 건강이도 그렇고 다 놀래가지고 온 거 봐라. 다 놀래서 온 거 봐 지금. 네가 미미 물어가지고. 오, 우리 미미 대단한데. 어? 확실하게 언니한테 아프면 아프다고 확실하게 <laughs> 확 화내네. 잘한다. 미미, 우리 미미 좀 어렸으면 더 언니보다 이기겠다 진짜. 그지? 또 왜 또 내로야. <laughs> 완전히 지 알로 지 부하다 부하지. <laughs> 미미 언니 안 돼 그래. 언니 안 돼 그래. 미치겠다 정말. 표정 봐라 완전. 언니한테 안 돼 그래. 옳지. 아이고 잘한다. 미미야 언니 확 물어버려. 니 뭐 하는데 지금 달림아. <laughs> 달림아. 어? 애기 죽겠다. 안 돼. 달림아. 미미야 언니 확 물어버려. 언제도 공격해 언니야. 언니 안 돼 하면서 물어버려. <laughs> 속상해 죽겠네. 니 건강했었다 우리 미미 그지? 어? 개뿔도 아닌 것이 그지? 어이구 세상에. 어이구 저 올라가 있어. 그거 들어가 있어. 언니한테 성질 내버려 그냥.
달림아, 미미 아 이뻐 하는 거야. 아 이뻐. 달림아, 그러지 마줘. 오, 봐라. 오, 공격 자세 봐라. 오, 우리 미미 잘한다. 우리 미미 힘내. 옳지. <laughs> 미치겠다. 아이고. 어? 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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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미미 앉으라는 거 봐라. 오요, 오요. 와, 졌어? <laughs> 무서워. <laughs> 애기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. 와, 우리 미미가 이겼어요. <laughs>